중요한 것은 뉴스와 종목의 연결고리를 찾아라. 시장이 뉴스로서 회원님들한테 질문, 문제를 던집니다. 문제를 내줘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문제를 풀어야 되죠. 그 문제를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종목도 나오고 가격도 나오고 여러분들이 대처해야 될 그런 상황들이 쫙 나온단 말이에요. 뉴스를 가장 먼저 보고 그 질문에 답을 해야죠. 대흉년 피했지만 내년 가뭄 더 걱정. 이런 종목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종목들 많이 하고 가뭄 관련주들 종목들 많이 올랐고, 삼성전자 재난망, PTT 뭐 이런 것들, 재난 관련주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리노스, 뭐 HLB 이런 종목들. 그냥 딱딱딱딱딱 연결고리가 나와야 돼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굉장히 쉽게 문제를 내준 거. 세균 공기 서울 어린이집 전체 18% 호흡질환 유발. 어떤 종목일까요? 이거 다 바로 나와야 돼요. 이거 너무 쉽잖아요, 이거. 그렇죠. 위닉스죠. 위닉스 차트 볼까요? 위닉스. 자, 위닉스 어때요, 여러분들? 기준봉이죠. 기준봉. 지지와 저항은 이쯤. 자, 이거 수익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여러분들? 위닉스. 기준봉 단타 매매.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볼까요? 시가 10,500원. 그리고 종가 12,000. 위닉스는 시가총액이 2천억 이하. 그리고 코스닥 기준. 그렇죠? 코스닥 기준이죠. 줄 그어볼게요. 11,500원. 11,250원. 어때요? 중단과 그리고 상단 두 번의 매수가 되었나요? 자, 다시 분봉으로 11,500원, 11,250원. 상단만 매수되고 바로 수익 났나요? 아니죠. 상단 매수, 중단 매수, 수익 실현. 오늘 위닉스 수익 실현 했겠네요. 그렇죠? 위닉스 오늘 수익 실현 하셨을 겁니다. 야간 방송에서 공개 방송을 들으셨던 이제 뭐 공개 방송 회원님들, 그렇죠? 예, 수익 났을 것이고. 요렇게 이제 맞춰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날 채팅창에 제가 공기청정 얘기하니까 회원님들이 전부 위닉스 위닉스 채팅창에 치더라고요. 그렇죠? 어린이집에 CCTV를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된다. 어린이집에 공기가 굉장히 안 좋다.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얘기를 때리면 정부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 회원님들. 정부에서 뭐라 그러겠어요? 계속 어린이집 공기청정기, 어린이집 공기청정기. 예, 결론은 또 하나 나올 수 있겠죠. 뭐 어린이집의 공기청정기 의무화. 이래 돼버리면 또 친단 말이에요. 그 기대감이죠. 예, 물론 그것뿐만 아니라 예, 중국 수혜부터 시작해서 예, 다양한 혼수용품 이런 이제 복합 호재가 쌓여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거래할 수가 있다. 호재는 무조건 3개여야 돼요. 지금 우리가 어린이집 뉴스를 보냈지만 그 안에는 계절적인 호재들도 다양하게 예, 침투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위닉스 굉장히 쉽게 예, 문제를 하나 냈었고, 그렇죠? 예, 아주 뭐 그러면은 이거는 또 가을철 눈 질환, 보험 상품의 레이저 수술도 보장. 자, 이거 어떤 종목일까요, 여러분들? 눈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고, 제가 분명히 차트도 보여드렸어요. <laughs> 분명히 차트도 보여드렸습니다. 공기청정기 위닉스는 바로 여러분들 다 맞추셨고, 그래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수익이 났을 것이고, 눈 어떤 거? 제가 한일진공 보여드렸죠. 한일진공 볼게요. 한일진공. 자, 이건 또 어떻을까요, 여러분들? 차트 모양도 똑같고, 요것도 수익이 예, 낮겠죠, 여러분들? 기준봉 지선 영역, 시가 1490원, 종가 1680원, 평가 코스닥입니다. 1620, 1585, 1555 요렇게 내려오는 거죠. 요렇게 코스닥이고, 분봉 지지와 저항 확인되었고, 1620, 1620 찍자마자 바로 반등이네요. 그쵸? 1620 찍자마자 바로 반등. 예, 한 4, 5% 예, 수익 실현. 한일진공. 스마트폰, 광학, 안경 렌즈. 끝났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새로운 핸드폰, 새로운 스마트폰 러쉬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점점 안경에 대한 관심, 어느 나라에서? 중국 사람들이 안경을 쓰기 시작했다. 안경 관련주 복합 테마, 한일진공, 기준봉 발생, 매수, 수익 실현. 매수, 수익 실현. 기준봉 단타매매, 수익 실현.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일진공, 분명히 문제의 답을 제가 차트에서 그냥 보여드렸어요. 한일진공 차트. 그러니까 화요일 야간 방송 동영상을 재방송을 보시면 분명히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또 한 가지 또 문제 내줬어요. 또 어떤 거? 제가 분명히 개인 방송 얘기했죠. <laughs> 개인 방송. 예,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개인 방송 분명히 제가 얘기를 했고, 개인 방송 막 이런 방송 저런 방송 얘기 들으면서 예, 얘기했잖아요. 다음 나왔고 UFC 관련주 당연히 아시죠, 여러분들? 네, 지금 우리가 사가지고 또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런 거 있고. 내년엔 폴더블 스마트폰. 이건 어떤 종목일까요, 여러분들? 폴더블 스마트폰인데 스마트폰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스마트폰 케이스라든가 주변기기라든가 이런 용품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봐라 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어떤 종목일까요? 네. 스마트폰 완전판, 네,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이 주변기기를 봐라. 케이스라든가 이런 것도 있다. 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떤 거? 그렇죠. 에스코넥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 가격 계산합니다. 시가 1190, 종가 1295, 평가 코스닥 기준 1270, 1245, 1220. 아, 하단이 안 됐네요. 그렇죠? 아, 아쉽네. 지지화장 연속화. 너무 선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역사적인 지지화장이 매우 선명하게 드러나죠. 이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돌파, 눌림, 돌파. 이 중에서 눌림에서 매수한다. 분봉. 이날이 이제 기준봉이 발생한 날입니다. 1270원에 매수할 것. 매수. 그런데 장이 빠지면서 하락을 했죠. 중단 가격이 1245원. 다시 매수. 상단, 중단 매수. 평단가는 어디쯤 되겠어요? 여러분들 평단가는 여기가 되겠죠. 여기. 그리고 수익 실현. 에스코넥, 스마트폰, 케이스 요런 쪽이죠, 여러분들. 에스코넥. 휴대폰 케이스 및 케이스 관련 부품 제조업. 자, 이 정도면은 벌써 전일, 그러니까 화요일 야간 방송 때 종목 추천 한 6개 나갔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 이 정도면은 야간 방송에서 이렇게 진짜 공부할 자료를 많이 주는 방송도 드물어요. 기법도 익히고 여러분들이 장중 방송에서 실력도 익히고, 그럼 나중에 야간 방송 딱 들으시면요, 바로 종목명이 그냥 눈에 다 들어와야 돼요. 매매 기법도 다 들어오고.
예. 우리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예, 매매도 하고, 예, 그러고 있죠. 야간 방송에서 정말 이제 많은 힌트를 드렸던 것 같아요. 거의 뭐 보너스 타임이죠. 보너스 타임. 원래 이렇게 많이는 주지 않는데, 예, 화요일 날 제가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힌트를. 그럼 아마 방송을 갖다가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방송을 정말, 예, 집중해서 청취하시는 분들은 이틀 동안 5종목은 수익 났겠는데, 예, 우리보단 안 내. <laughs> 우리는 완벽한 종목을 내야 되니까 계속 축소를 시키는 건데, 네. 아무튼 야간 방송에 오신 분들, 예, 좋은 결과가 있었길 바라야겠습니다. 거의 뭐 모든 종목 들어가기만 하면 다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사기만 했으면 다 올랐을 거 아니야. 전 종목. 찍어준 종목들은, 예, 거의 뭐 찍어주다시피 한 종목들은 사기만 했으면 다 수익 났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들도 많고. 네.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요.